자, 이번에는 절대부등식입니다. 절대부등식이라는 게 뭐냐면은 항상 성립하는 거, 절대적으로 성립하는 부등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봐봐. A가 양수고 B가 양수인데 얘가 절대적으로 성립함을 보여주래요. 그러면 이게 더 크다는 걸 증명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앞수에서 뒷수를 뺀 게 양수가 나오면은 이거는 증명이 된 거예요. 아, 등호가 하나 있었는데. 자, 그거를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문자가 나온 거 부등호가 나왔으면 이항을 해서 좌변에서 우변을 뺀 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만 증명해 주면은 끝납니다. 그래서 이항만 잘해주면 돼요. 왼쪽으로 좌변에 있는 아이를 우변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통분을 합니다. 자, 얘를 두 배로 해서 다시 얹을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봤더니 이거 어디서 보는 완전제곱식의 한 형태 아닙니까? 예, A는 루트 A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B는 루트 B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2AB에 해당되는 루트 AB가 나왔네요. 그러면 얘는 완전제곱식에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생긴 게 이상하네. 루트 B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요, 어떠냐면 어차피 제곱이고 얘도 양수니까 얘는 양수 나오는 게 뻔해요. 그쵸? 그쵸? 응? 그리고 0일 수도 있어요. 루트 A와 루트 B가 똑같으면 2분의 0 되잖아요. 그럼 2분의 0은 0이거든요. 그래서 성립이 된 거예요, 지금. 네. 0보다 크거나 같다. 성립됐으니까 따라서 우리 증명 다 된 거예요. A 플러스 B. 왜 여기 2라고 썼니? B인데. 여기 B입니다. 아, 여기도 색깔도 이상하네. 플러스 B. 네. 그래서 우리 증명 된 거예요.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증명 끝. 이렇게 간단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산술평균이고 나중에 기하평균이라고 아예 개념정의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루트 A와 만약에 루트 B가 같다면 이면 등호는 성립한다. 0이 될 수 있다. 이것도 하나 써줘야 되죠. 이거 안 써주면 감점 1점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을 때는 0이 된다는 식을 하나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얘도 똑같은 방법이에요. 얘도요. AB가 실수일 때 다음 부등식의 성립함을 보여라. 얘는 이쪽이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요걸 조금 바꿔볼게요. 조금 문제를 바꿔서, 바꾼 것도 아니죠. 위치만 바꿀게요. 부등호는 똑같죠? 이렇게. 자, 그래서 얘를 증명하려면 좌변에서 우변을 빼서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만 증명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변에 있는 애를 좌변으로 옮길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볼까 했더니 얘를요, 이게 지금 A하고 B가 실수일 때 절대값을 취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둘 다 양수잖아요. 둘 다 양수일 때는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절대값을 음수였을 때는 제곱하면 안 되거든요. 부등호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양수고요. 얘도 확실히 양수잖아요. 음수 나올 수 없잖아요. 절대값이니까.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도 부등호는 성립합니다. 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할게요. 임으로. 이거 써주면 좋죠. 예, 둘 다 양수일 때는 둘 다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양변을 제곱합니다. 그래서 얘를 양변을 제곱하는 거예요. 절대값 있어도 제곱 뭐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제곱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하면 되죠. 이거 제곱하고 2의 절대값 A, 절대값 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빼기, 이거 완전히 어차피 절대값을 제곱하나 더해서 제곱하나 똑같습니다. 절대값 없어도 됩니다. 제곱하면 어차피 양수니까. 따라서 얘도요, A 절대값의 제곱이나 그냥 제곱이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각각의 절대값을 곱한 거를 한 거나 아니 AB 곱한 다음에 절대값 씌우나 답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풀어주셔야죠. 그쵸? 이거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전 제곱식만 잘해줍시다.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자, 또 정리할까요? A제곱 플러스 2의 절대값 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분배할게요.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a제곱 날라가고 다 날라갑니다. 남는 거는 이거 하나만 남죠. 2로 묶을까요? 절대값 ab 빼기 ab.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가 양수고 얘는 무조건 양수에서 양수에서 양수를 빼. 뭐 어차피 양수면 똑같을 거 아니에요. 양수에서 양수를 똑같은 수를 빼면 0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얘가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다. 그러면 음수가 나올 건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럼 마마는 뿔뿔이 돼요. 근데 어차피 얘는 0보다 큰 수밖에 안 나와요. 이 자체값이 0이거나 0보다 큰 수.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 어떻게 갔어요? 여기서 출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따라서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기역이라 할까요? 그러면 기역으로 가서 기역에서 다시 이제 돌아가서 제곱하기 전에도 똑같습니다. 네.
이걸 한 거냐? 우리가 이거 한 겁니다. 이거 0보다 크거나 작대. 그럼 누가 더 큰 거예요? 각자 제곱이 더 크다. 합해서 제곱, 각자의 절대값이 더 크다. 합해서 절대값 한 거보다 각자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이거 위치 바뀐 건 상관없습니다. 네, 이거 같은 말입니다. 자리 또 바꾸셔도 돼요. 문제랑 똑같이 하기 위해서 자리 한번 바꿔서 이렇게 해도 같은 말입니다. 예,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잘 정리해서 잘 보세요.